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해 여기저기 알아보지만 번번이 거절만 이어지고 있나요? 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당장 해결될 문제인데도 대출은 막혀있고 카드 한도마저 이미 가득 찬 상황이라면 답답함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자금이 급한 상황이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먼저 확인해보세요. 오늘 소개할 방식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일반적인 소액 대출과는 다릅니다. 신용조회가 발생하지 않고 대출 기록도 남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직업이 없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 과거 연체 이력이 있었던 분들도 조건만 맞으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이유는 매달 납부하는 휴대폰 요금에 자동으로 포함되어 있는 소액 결제 한도 덕분입니다. 이 소액 결제 한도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생성되며 요금이 일부 미납된 상태에서도 사용 가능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한도를 정식 등록된 경로를 통해 현금처럼 전환하는 방식이 바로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입니다. 복잡한 서류 제출이나 방문 없이 휴대폰만으로 진행할 수 있고 신청 후 평균 오 분 내 입금까지 마무리되는 점이 특징입니다. 기존 소액대출이나 카드론처럼 고금리 부담이나 신용점수 하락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역시 장점으로 꼽힙니다. 다만 반드시 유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정식 등록이 되지 않은 업체, 수수료를 명확히 안내하지 않는 곳, 절차 설명이 불투명한 곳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 불필요한 비용 손실은 물론 개인정보 유출 같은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는 정식 등록된 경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안내 링크를 정리해두었습니다. 소액대출을 계속 알아봤지만 계속해서 막히고 있다면 이제는 대출이 아닌 휴대폰 요금 안에 숨어있는 한도부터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자금, 무리하지 않고 현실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보세요.